이게 코스피인데 말이죠. 이게 2020년이고요. 여기가 동그라미 친 부분이요. 팬데믹 똑같이 빠졌어요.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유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예, 금리를 내리면서 시장에 돈을 풉니다. 예, 페드에서. 그러면서 우리가 3,300까지 갔다. 자, 저점이 얼마냐면요. 코스피 지수가 1,439를 찍고 그리고 3,300을 넘겼다는 거는 더블이 넘는 거죠. 그리고 이 기점으로 해서 21년 이 초반 이 기점으로 해서요. 전 세계가 똑같이 주가가 빠집니다. 그리고서 이 부분에서 빨리 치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. 유일하게 전 세계에 우리나라만 안 갔다라는 그 내용. 그래서 성소장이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래가지고 이 부분 때, 이때부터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, 안 돼요, 안 돼요. 절대 그럴 수는 없습니다. 그러면서 김상배의 안 돼요, 안 돼를 불렀잖아요. 비교해 보십시오. 니케이 지수도 똑같습니다. 팬데믹 이후에 똑같이 떨어졌고 조정 준 다음에 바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가 최근에 한번 두들겨 맞았죠. 그죠? 그래 여기가 지지잖아요. 저게 직전 코로나 때 올랐던 그 고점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거잖아요. 저항 뚫었고 다시 그 부분이 지지가 되는데 어쩌겠어요. 아, 이만큼 올라가서 누군가 팔고 싶을 거 아닙니까? 누가 그래요? 이 부분을 왜 삭제했어요? 아니에요. 똑같아. 이게 24년, 23년, 22년이라니까. 우리나라 거 다시 보여줄게. 여기 24년, 23년, 22년이니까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뭐 하고 있는 겁니까? 뭐 하고 있는 겁니까, 도대체? 왜 그러시는 겁니까? 대한민국 5,000년 역사에 이건 처음 봤어요. 제가 나이가 5,000살이거든. 이게 처음 봤다니까요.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못 쓰는 거예요. 이건 인간이 할 짓이 아니다라는 거죠. 대만 가권도 보세요. 이거는 우리나라보다 인구도 반밖에 안 되고요. 경제 규모로 보나 어찌 대만하고 우리하고 뭐 비교합니까? 얘들 팬데믹에 이렇게 올랐다가 똑같았어요. 그랬다가 한번 조정 주고 바로 올라가서 사상 최고가 찍고 여기 이거 보세요. 이거 애교스럽잖아요. 애교스럽잖아요. 대만도 이러는데 우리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. 날 뜨거운데. 얼마나 열이 받아요, 국민들이. 얼마나 열받아요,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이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더운 거예요. 비도 안 오고. 에? 오늘도 막 40도 막 39.5도 이렇다. 코스피가 이렇게 생겼어요. 어때요? 정신 차리라고요. 그만해 드시라고. 알겠죠? S&P 500 지수 봅니다. 저 팬데믹 이후에 똑같아요, 그림이. 이거를 우리가 everything rally라고 그래요. 그런데 우리만 이래요. 우리만. 왜? 왜 그럴까요? 왜?
그 부분은 제가 왜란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면요, 저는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 뵐 수가 없습니다. 자, 마지막 나스닥 보도록 할게요. 자, 똑같아요. 이렇게 올랐어요. 그죠? 똑같아요. 그리고 조정 줬다가 똑같이 올라가서 나스닥도 사상 최고치 경신했고, 얘 장대음봉 보이십니까? 이게 주봉인데. 이게 주봉이라고요. 얼마나 멋져요. 예? 아, 이렇게 올라가서 누구는 안 팔고 싶겠어요. 그죠? 그런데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우리나라 코스피를 보면서 이거는 상가집이에요. 상가집. 그러니까 이거는요, 경제라는 거는 색깔을 떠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빨간색, 파란색 없습니다. 알겠죠? 이거는 서로를 맞대고, 서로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이 나라를 잘 살려나갈지, 금융시장이나 이 시장에서 우리가 도태되지 않고 선진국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잘 헤쳐나가야 될지, 우리 자영업자들이 역대 최대의 폐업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대요. 그런 거 보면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예? 그럼 주식시장은 역대 대한민국 역사 이래 최악이 아닌가, 예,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매 회 때마다 말씀드리지만요, 제가 이 바닥에 35년 됐다고요. 그런데 이런 상황은 처음 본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발 그만 멈추십시오.